한가위를 맞아 인천시가 다문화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칠 일 인천시청 앞 미래광장에서 다문화 가족과 함께하는 한가위 큰잔치가 열렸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결혼이주 여성 백 명과 새마을 부녀회원 백 명 등 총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다문화 한가위 큰잔치는 우리 민족 최대 명절인 한가위를 맞아 결혼 이주 여성이 한국과 고국의 음식 문화를 교류하고 전통혼례를 체험하도록 기획됐습니다. 행사는 부평 풍물패의 흥겨운 길놀이로 시작됐는데요. 이후 한국 전통음식팀과 고국음식팀 총 스무 개 팀이 음식 솜씨를 뽐내는 요리대회가 펼쳐졌고, 행사장 중앙에서는 전통혼례 시연이 진행됐습니다. 참석자에겐 푸짐한 상금과 함께 기념으로 송편도 전달됐습니다. 조승희 인천시 새마을부녀회 회장은 결혼 이주 여성들이 당당하게 사회활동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다문화 가족들이 삼백만 인천 시민으로서 함께 살아간다는 따뜻한 공동체 의식을 느낄 수 있었기를 기대합니다. 온통인천 뉴스 박수민입니다.